점선을 따라 삼각형을 그린 것입니다. 세 변의 길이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우리 친구들 보니까 지금 여기가 요 한 칸이 일 센티미터예요. 이쪽 방향으로도 그렇고요. 자, 그러면 A, 가에서 우리 A 길이를 따져보니까 어때요? 두 칸입니다. 이 센티미터. 그리고 B, 두 칸이에요. 이 센티미터입니다. C는요? 두 칸이죠. 이 센티미터예요. 아, 그래서 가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로 모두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나 A 볼까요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입니다. 그러면 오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자, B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똑같이 오 센티미터. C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오 센티미터. 아, 두 번째 삼각형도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면 다, 자, A 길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칸이니까 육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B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육 센티미터. C의 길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육 센티미터가 된답니다. 오, 가나다 모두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정리해보면 두 변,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합니다. 자, 이 정삼각형은 뭐예요? 그렇죠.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말한답니다. 그리고 또 추가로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도 불러줄 수 있답니다.